나리타공항 도착해서 터미널로 가는 거 보여드리는 겁니다. 지금은 나리타공항 주차장에서 주차를 한 상태고요. 여기서 터미널 이 혹은 터미널 삼으로 갈 건데 우선 이 영상에서는 나리타공항 터미널 이로 가는 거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차를 가지고 오셨을 때 그 이후에 터미널 이로 가는 거 알고 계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촬영을 해봤고요. 우선 영상 보시는 것처럼 계속 따라오시면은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여기서 다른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내 항공편이 어떤 건지 한번 체크를 하는 게 중간에 있으니까요. 전광판 잘 보시고 여기서 이 구름다리 같은 이런 곳을 건너는 게 아까 저희가 지나갔던 그곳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일 층은 결국은 도착층인 거고 위쪽 층은 이제 출발층입니다. 저희가 해야 되는 거는 이제 출국 수속을 해야 되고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터미널 이가 있고 터미널 삼이 있는데 현재 보고 계시는 거는 터미널 이고요. 저희는 이제 출발층으로 이동할 겁니다. 터미널 삼으로 가시려면은 여기에 안내 표지판이 있어요. 거기에 보고 따라가시면 되고요. 현재 보시는 거는 도착층이고요. 이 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티켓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체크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층 위로 올라갈 겁니다. 삼 층이 바로 출발층입니다. 그리고 저는 항공사가 이스타항공이었고요. 미리 말씀드리자면 R입니다. 알파벳 R이고, 그래서 저희는 우선 이 층 출발층이 아닌 그 도착층에서 이 층 도착층이고요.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삼 층 이제 출발층으로 갈 겁니다. 국제선 출발이고, 지금 화면부터 A, B, C, D, E, F까지 쭉 있는데 이제 R까지 갈 거고요. 이스타 항공 체크인 하는 공간까지 이제 영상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제 체크인 같은 경우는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이스타 항공뿐만 아니라 다른 항공사도 마찬가지일 텐데 꼭 온라인 사전 예약을 미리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돼버리면 줄을 설 필요도 없고요. 바로 수화물 맡기는 곳으로 갈 수 있거든요. 한 번에 약간 하이패스 개념으로 될 수 있으니까 미리 온라인 체크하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꼭 온라인 체크 같은 경우는 미리 하시고 빨리빨리 체크인 수속을 밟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